자, 그러면 우리 자, 삼성전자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기존에 있었던 구독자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영상 폼을 촬영할 때 제가 시황을 먼저 앞에 놓고 그 다음에 종목에 대한 분석을 넣습니다. 자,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어, 많은 분들께서 시황만 보시고 아마 안 보시거나 혹은 바로 종목으로 넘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다소 차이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자, 오늘 영상이 삼성전자가 지금 왜 최근에 많이 상승했는지, 최근에 엔비디아에 대한 어, 호재적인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왜 지금 상승을 하는 듯 마는 듯 조정을 받는 건지 마는 건지 이렇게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명확한 분석과 또 자, 여태까지 잘 상승했던 삼성전자가 왜 하락했는지 진짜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스토리텔링이 되셔야 앞으로 삼성전자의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가 있고 제가 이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납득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최대한 빠르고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어, 삼성전자의 목표가도 제가 어느 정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전부 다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에게 자, 급등 종목을 하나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얼마나 수익이 났는지 잠깐만 검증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종목명 삼양컴텍 매수가와 목표가를 각각 지정을 해드리고 왜 이 종목에 지금 집중해야 되는지, 오늘 이 종목이 왜 올라갈 것 같은지 거기에 대한 이유를 명확하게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기본적인 매도가는 단기 종목은 십 퍼센트죠. 제가 얼마 전부터 이렇게 단기 종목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기 시작했고 현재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받아가고 계실 텐데요. 단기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께서는 아마 매일 수익을 내고 계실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러한 급등 종목들을 도대체 어떻게 골라내는 거냐, 작전 세력이 보내주는 거냐, 그 정보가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몇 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거. 자, 여러분들 네이버나 다음 들어가시면은요, 자, 경제 탭에서 증권 뉴스 탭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뭐 육 분 전, 칠 분 전, 십 분 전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옵니다. 근데 아침 일찍에는요, 기사가 몇 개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 뉴스 가운데서요, 자, 이 뉴스 보이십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아이피오 제도 개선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 뉴스를 대략 읽어보면은 신규 상장주에 대한 재확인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양컴텍도 명확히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뉴스를 보고 나서 이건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판단을 하게 된 거죠. 자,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뉴스들, 이런 종목들은요, 사실 매일매일 올라옵니다. 여러분께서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사실 십 분에서 십오 분만 투자하시고 분석하신다면은 이러한 종목들을 누구나 찾으실 수 있지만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제가 대신해 드리는 거고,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하고 공유를 해드렸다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죠. 자, 매수가가 만 사천 원이었고 목표가가 만 오천오백 원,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시초가에 만 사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매수를 걸어 놓으신 분들께서는 백 퍼센트 매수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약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만 육천오백팔십 원까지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서 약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까지, 만 육천 원까지 십 퍼센트 이상은 너무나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전부 다 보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 그대로 매수가와 목표가만 제시되어 있는 대로 있는 그대로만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뭐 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이상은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수급을 포착하고 이렇게 정보를 확인하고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을 제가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돈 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서요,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급등 종목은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무료입니다. 단 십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요. 부담 전혀 갖지 마시고 매일 아침마다 나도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하단에 보시면은 이 채널명 밑에 보시면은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구글폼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터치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은요, 이 대표의 구독자 혜택 신청이라고 해가지고 어, 저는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야 제가 채널 성장에도 큰 힘이, 큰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 제가 말씀드린 아침에 장 시작 전에 단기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여기 여러 가지 란이 있는데요. 두 번째 탭을 체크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밑으로 쭉 내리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공유받으실 전화번호를 명확하게 남겨주셔야 제가 말씀드린 정보에 기반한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이렇게 남기시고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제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어떤 분들께서는 저를 배려해 주시기 위해서 뭐 낮에 보내주시는 분들, 낮에까지 기다렸다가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그럴 필요 없이요, 이십사 시간 어느 시간대건 공휴일이건 아무 상관없이 즉시 확인이 되고 자동으로 발송이 되다 보니까 아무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단기 종목 받아보실 전화번호 남기신 다음에 제출 버튼 언제든지 눌러주셔도 됩니다. 굉장히 간편하고요. 또 당부 말씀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뭘 리딩을 해드리는 것도 아닌데 어, 신용을 쓰시거나 미소를 쓰셔서 매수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하루에 용돈벌이다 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문제 전혀 없으실 거니까요. 아무 부담 없이 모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번에 제대로 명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재밌을 겁니다. 제가 스토리텔링 하듯이 그냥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잘 들어보시면은 삼성전자의 주가의 방향성 명확하게 이해 가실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내용은 재밌습니다. 자, 일단 과거 수년 전이죠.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있었는데요. 자, 운명을 달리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게 되었고 삼성전자 못했네? 이렇게만 이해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수년 동안 외국인들이 롱하고 삼성전자는 이른바 매도하는 long short trading을 계속 계속 구축해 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수급이 무너진 삼성전자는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비교했을 때 늘 늘 약세를 지속할 수밖에 없었죠. 자, 먼저 반도체에 대한 배경 지식부터 이해하셔야 됩니다. 반도체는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어마어마한 모험 산업입니다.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돈이 많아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반도체가 왜 모험 산업인가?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습니다. 반도체 회사죠. 자, 메모리를 받아줄 회사가 있을 겁니다. 엔비디아가 있겠죠. 에이엠디 같은 회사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납품을 해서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죠. 자, 근데 바로 납품이 되겠습니까? 먼저 샘플을 보내요. 샘플을 보내서 이 샘플 제품이 엔비디아나 에이엠디의 조건에 부합이 되어야 대량 납품이 가능하겠죠. 그래야 매출을 올릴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샘플을 보내고 나서 통과됐어! 이제 제품 내놔! 이렇게 했습니다. 삼성전자 그때그때 부랴부랴, 아, 퀄 테스트 통과했으니까 이제 막 공장 짓고 라인 깔아서 대량 생산하자, 이렇게 하면 늦겠죠. 그러니까 샘플을 보내기 전부터 애초에 그 샘플 제품이 대량 생산이 가능할 거라는 걸 확정 지어놓고 나서 그러한 생각으로 공장을, 대규모 공장을 짓는 겁니다. 돈과 인력과 시간을 들여서요. 퀄 테스트에 합격해야만 대량 납품이 가능한데 테스트를 패스하고 난 다음에 투자를 하면은요, 납품에 늦어버리겠죠. 그래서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요, 대략 이, 삼 년 전부터 테스트에 통과한다는 생각으로 부지를 사서 공장을 미리 만듭니다. 자, 근데 만약에요, 이 샘플을 보냈는데 퀄 테스트 통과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공장이요, 국 끓여 먹어야겠죠? 이래서 모험 산업입니다. 아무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겁니다. 돈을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합니다. 삼성전자가 왜 주가가 하락했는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운명을 가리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에이치비엠 메모리죠. 고대역폭 메모리. 자, 여기에 본딩 방식부터 시작인데요. 자, 삼성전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업들은요, 다중 벤더를 선호합니다. 메모리를 만드는데 거기에 필요한 장비가 있을 겁니다. 애프터 서비스도 받아야 되고요.
그 장비를 직접 받아야 되기도 하고요. 이 장비를 받는 회사가 삼성전자가 납품받는 회사가 있을 겁니다. 그 회사가 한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삼성전자는요, 정통적으로 다중 벤더를 선호했습니다. 자, 하나로부터 장비를 공급받을 경우에는요, 공급망 관리에 대한 허점이 생길 수도 있겠죠. 가격 경쟁력에서도요, 가격 후려치기를 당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요, 다른 납품처가 필연적으로 필요했습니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요. 삼성전자 주주분들이라면은, 내가 삼성전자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은 이해가 되죠. 자, 근데 장비를 지금 독점적으로 납품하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그 회사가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만약에 내가 한미반도체 주주거나 대표거나 최대 주주야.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빡치죠. 화가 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는요, 독점적 기술력으로 본딩 장비를 만드는 한미반도체의 독점을 깨고 싶어 했어요. 다른 회사에 몰래 지원하는 게 문제 발단의 시작이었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났던 한미반도체는요, 그날부터 삼성전자와 거래를 중단합니다. 이 사건 이후에요, 한미반도체 주가 찾아보세요. 안 찾아보겠습니다. 주가 급등합니다. 한미반도체는요, 얼떨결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손을 잡습니다. 주가가 말해주고 있죠. 이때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는요, 한미반도체 방식으로 본딩 장비를 본딩을 했고요. 좋은 품질의 에이치비엠을 거래회사에 납품하기 시작합니다. 퀄 테스트에 통과한 거죠. 삼성전자는요, 여기서 기술적인 부분인데요, 필름을 사이에 놓고 압착하는 방식으로 선회했는데 품질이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대한 퀄 테스트에 합격해서 물건을 납품할 수 있었던 반면에 삼성전자는 번번이 퀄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했던 거죠. 엄청난 돈을 들여서 공장 만들어놨어. 근데 써먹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반도체 업계에서 하류 기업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숏 포지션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상승하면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어김없이 상승에 대한 부분이 나왔는데 삼성전자를 꾸준히 매도하는 포지션을 취해왔던 게 지금까지의 외국인들이었습니다. 그게 최근까지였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오만 원대부터 칠만 원까지 주가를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던, 시가총액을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던 이유가 있을 겁니다. 호재적인 뉴스겠죠. 호재적인 이유겠죠. 제가 생각하는 주가의 호재의 대부분은요, 숫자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출에 대한 뭔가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영향일까요? 이제 퀄 테스트에 통과했다는 걸까요? 일 년 동안에, 이 년 동안에 침묵을 지키고 있었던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엔비디아 덕분일까요? 엔비디아 퀄 테스트에 통과했을까요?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와는 실제로 아무 상관없이 주가가 너무 많이 급등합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거품인지 아닌지 먼저 판단하셔야 됩니다. 지금 영상은 편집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지고 있는데요. 매체를 통해서 접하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는요, 미국 정부의 법적 통제 아래 중국에 납품하는 에이아이 칩을 통제했다는 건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약간 최신 에이아이 칩보다 약간 성능이 떨어지는 중국에 납품하는 에이아이 전용 칩이 있습니다. 그것을 만들어서 납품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중국향 칩에 대한 공급을 중단시켰다라는 거죠. 자, 만들어 놓던 에이아이 칩을 중국용으로 만들었는데 그것도 못 팔게 하면은 그 스펙의 재고를 누가 사겠습니까? 젠슨황은요, 이미 만들어 놓은 제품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제작되는 제품도요, 중국에 수출길을 열어줘야 한다고 적극적으로 로비를 합니다. 만약 트럼프 정부가 중국향 칩에 대한 공급을 중단한다면은 경쟁회사인 화웨이만 좋은 일을 시키는 일이 돼버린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결국 트럼프 정부는요, 젠슨황의 주장을 수용하기로 합니다. 물론 미국과 중국과의 협상에서 협상 카드로 이용이 됐겠죠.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게 희토류가 그 중에 하나겠죠. 그러니까 희토류를 확보하기 위한 협상 카드로서 활용될 수가 있었겠죠. 결국 중국향으로 납품되는 에이아이 칩 에이치 이십과 에이엠디의 엠아이 삼공팔이 라이센스 허가를 받을 수 있게 돼요. 즉, 만들어 놨던 에이아이 칩, 앞으로 만들게 될 중국향 에이아이 칩을 판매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엔비디아의 중국 판매용 저사양 에이치비엠 쓰리의 일 차 벤더가요, 놀랍게도 삼성전자입니다. 그리고요, 에이엠디의 중국용 판매용인 엠아이 삼공팔도요, 주요 공급처가 삼성전자예요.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저사양 칩과 고사양 칩으로 나눌 수 있겠죠. 지금 말씀드리는 저사양 칩은요, 중국향 에이아이 칩입니다. 이것을 삼성전자가 공급하고 있는 겁니다. 주가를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요, 고사양 메모리 칩에 집중하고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만들고 있는 고사양 칩이 아니라 중국에 막혔던 판매에 대한 부분이 허가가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까지 상승한 겁니다. 즉 결론적으로요, 본딩 장비를 만드는 회사의 독점이 너무나도 많이 싫었어. 그래서 꼼수를 부렸던 일류 최일류 기업이었던 삼성전자가 고작 하류 회사로 전락했던 이유는요, 독점이 싫었던 꼼수를 부렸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주가가 숨통이 트일 수 있었던 이유는 중국 공급이 재개되면서 삼성전자의 숨통이 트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은 어떠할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만 달려있는 거예요. 자, 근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겠지만은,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주가를 이제 목표 주가를 잡을 때 어떻게 잡으셔야 되냐면요, 자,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가 통과될 거라는 생각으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했다가 퀄 테스트에 통과 못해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자, 근데 퀄 테스트와 상관없이 중국향 에이아이 칩이 납품이 재개가 되면서 급등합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을 빼고 퀄테스트에 통과했다는 부분에 대한 주가를 반영시켜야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적정 주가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표가 퀄테스트가 통과가 확정이 되고 납품에 대한 부분이 완전히 확정이 되면은 이번에는 십만 전자를 쉽게 갈 수 있다라는 게 이 대표의 생각. 그 쉽게 간다는 게 막 상한가가 맨날 맨날 나온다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 사백조가 넘는 기업인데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목표 주가를 제대로 세우시고 미래 가치를 포함한 적정 주가를 정확하게만 구해놓으시면요, 지금 이에 대한 부분이 전혀 두려우실 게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매집을 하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퀄테스트에 만약에 통과 또 못하면 어떻게 되냐? 그럼 그대로 있는 겁니다. 잠깐 뭐 조정 보이겠죠. 근데 그대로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주가의 상승은요, 테스트와 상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퀄테스트에 통과하면은 미래 가치를 포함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진짜 적정 주가, 진짜 고점이 얼마일까요? 어디에서 매도하는 게 더 적절할까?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했고 구글 폼이 있습니다. 예, 링크가 있는데요. 이거 터치 클릭하시면은요, 자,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해가지고 몇 가지 탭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요, 대응 방법 체크하시고 기타 체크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삼성전자라고 네 글자만 쓰시고 난 다음에요, 밑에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 그러니까 미래가치를 포함하고 있는 적정 주가 공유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기시고 난 다음에 여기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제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하자마자 제가 분석해 놓은 자료를 전부 다 무료로 아무 조건 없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어, 링크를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에 몇 가지 탭이 나옵니다. 여기 대응 방법 체크하시고 기타 체크하시고 자, 여기에다가 삼성전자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고 난 다음에 미래 가치를 포함하고 있는 적정 주가 고점을 공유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기시고 여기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취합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아무 조건 없이 전부 다 제 구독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전부 다 제가 치밀하게 분석해 놓은 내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여기서 잠깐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평소에 여러분들께서 뉴스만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여기 썸네일도 보면은 미 대선에 관한 이슈가 과거에 끊임없이 나왔었죠. 이십사 년도 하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썸네일을 볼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어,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미 대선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썸네일들 뉴스나 유튜브에서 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미 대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미 대선 관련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까? 어떠한 종목이 수혜를 볼 수가 있을까? 라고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수익 내기 이벤트를 무료로 진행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해당 뉴스로 드렸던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느 가격대에 사서 몇 퍼센트의 수익이 됐을 때 팔아야 되는지, 또 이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께서 왜 집중해야 하는지 낱낱이 설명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시면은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육십 일 만에 무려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참여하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다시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돈이 될 만한 이슈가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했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즉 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강력한 추진이었습니다. 중국과의 에이아이의 기술에 대한 격차를 벌리고 따라오는 것을 원천 봉쇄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구축하는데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뭐 자초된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기업과 기업 간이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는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라성 같은 모든 기업들은 전부 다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어마어마한 돈이 몰릴 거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관련주를 찾으면 될 겁니다. 미국에서 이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면은 원재료, 반도체, 여러 가지 들어가는 하드웨어들 전부 다 들어갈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 규모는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이거 지금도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랍에미레이트, 일본, 기라성 같은 수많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에 진심이라는 걸 한눈에 봐도 보이실 겁니다. 투자 금액은 너무나도 많이 천문학적이고요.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필요한 모든 관련주들은 엄청난 돈이 몰릴 겁니다. 실제로 많이 몰리고 있죠. 해당 관련주들에는 그만큼 돈이 몰리고 순차 랠리가 진행이 될 거고 이번 연도에 체급은 몇 배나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여러 종목들 가운데서 재무적으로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이걸 찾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투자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전력, 인프라 사업은 장기적인 트렌드가 될 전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뽑은 자료가 아니라 국제에너지기구의 자료입니다. 자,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에너지, 전력이 왜 나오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요. 거대한 땅덩이가 필요하겠죠?
거기에 수많은 하드웨어들이 들어갈 겁니다. 인력도 거기에 보충이 될 거고요. 근데 기존의 저장 장치로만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보다 약 세 배에서 열두 배 이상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 거고. 농협투자증권 리서치 자료에 의하면은요, 이천삼십 년까지 전력량은 세 배 이상 상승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 전 자료가 아니라 육 개월 전 자료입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자료에 입각해서 보자면요, 삼십오 년까지 최근 태양광에 대한 발전은 열다섯 배 가까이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갑자기 태양광이 왜 나올까요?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요, 결국 기업에서 하는 거지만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기업들을 독려하고 도와주는 역할이죠. 자, 근데 방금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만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기존의 화력발전소로는 전력을 충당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기존의 고전적 화력발전소는 만드는데 최소 오 년 이상 소요가 되는 게 문제입니다. 데이터 센터 아무리 빨리 만들어봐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른 전력 인프라를 구축하고 빠르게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있겠죠. 자, 근데 화력발전소는 오 년, 풍력에너지는요, 만드는데 이, 삼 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미국, 미국에선 더 오래 걸리겠죠. 태양광은요, 만들어 놓은 거 깔아놓으면 됩니다. 물론 땅 나라시 쳐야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가 갖춰져야 되는데 약 일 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가 한화솔루션을 드렸던 겁니다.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왜 급등하는지 인과관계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배경이 있었는데 태양광 소재나 패널에 가장 앞서 있는 국가, 나라는요, 중국입니다. 근데 중국 걸 갖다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겁니다. 조금 주춤하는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급등합니다. 이거 지금 조정 보이는 거 계속 상승할 겁니다. 태양광은요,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 장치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갑자기 이차 전지가 나왔죠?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납품하는 기업이 있고 그 주식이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즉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인 증가에 대한 뉴스가 실제로 나옵니다. 즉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고 하는 것은 이차 전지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차 전지에 대한 시황을 보자면요. 전기차 구매에 대한 세액공제가 칠 년 이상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악재가 맞습니다. 첨단 제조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이 일 년 정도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엄청난 악재입니다. 즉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습니다. 떨어질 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가. 자, 그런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은요, 중국을 따돌리기 위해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해서 탈중국에 대한 반사수혜를 우리나라가 얻습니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낮아져 있고 태양광에 들어가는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혜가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가 될 건데 체급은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 정부 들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 가운데 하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 가운데 하나, 안정적으로 체급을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재값어치가 너무 많이 우수하고 시황 또한 우수한 트럼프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정책에 대한 큰 수혜를 받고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고 계시고 있는 핸드폰이든 피씨든 이렇게 조금만 내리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어, 여기 더보기란 근처에 보면은 여기 유알엘 링크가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구글 폼입니다. 자, 여기를 한번 클릭하시면은요, 이 대표의 구독자 혜택이라고 해서 저는요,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성투를 진심으로 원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시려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몇 가지 탭이 있는데 구독자 히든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체크를 하시고 난 다음에 공유를 받으실 밑에 전화번호를 이렇게 여기에 남겨주시고 하단에 여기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확인하자마자 해당 종목에 대한 자료, 분석 내용을 거기에 내용과 자료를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이라면은, 시청자분이라면은, 여태까지 손실 보신 분들이라면은, 혼자 주식하기 어려웠다, 종목 분석하기 어려웠다 라고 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전부 다 남겨주셔서 이번 연도 하반기만큼은 이 종목으로 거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립니다. 뼈때리는 재테크의 이 대표였습니다.